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밤새 좋은 꿈 꾸셨습니까? 오늘이 벌써 8월의 옵션 만기일이네요. 그동안 장이 폭락을 하고 난 다음에 외국인들의 현물 매수세, 특히 지수 관련된 시가총액 10위 안에 종목들을 땡김으로써 많이 반등이 나왔는데, 오늘도 좋은 뉴스가 나오면서 잘 끝나리라 예측이 됩니다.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리고 이제 그 6월까지 급등 랠리를 했다가 한 달 넘게 조정을 했는데요. 좋은 종목들이 다시 상한가 랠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 중소형주를 잘 매수하셔서 또 좋은 수익 올리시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8월 9일입니다. 목요일 주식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국내 증시부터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의 연일 매수세에 힘입어서 1900선 탈환을 했습니다. 8일 코스피 지수가 16.43포인트 상승하면서 1903.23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외국인이 연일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이날도 7,305억, 기관도 931억 매수가 들어왔는데 개인만 유독 8,257억 매도를 보였습니다. 프로그램은 차익거래가 3,849억, 비차익거래가 4,030억 매수가 들어오면서 총 7,879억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전일 716억에 비해서 무려 10배 이상의 매수세가 유입이 된 겁니다. 자, 업종별 대부분이 상승을 보였는데요. 의료정밀이 3.8%로 가장 높았고, 비금속 광물, 전기전자, 건설, 증권 등도 1% 넘게 상승을 보였습니다. 나머지 종목들은 거의 강보합권이었는데요. 반면 운송장비 업종만 0.5% 조정을 보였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 삼성전자가 2%가 넘는 급등을 보였고요. 이로써 132만원 탈환하면서 마쳤습니다. SK하이닉스가 3.4%, S-오일과 삼성물산이 2%가 넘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현대차가 0.2%, 기아차가 0.13% 조정을 보였는데 두 회사 다 노동조합이 부분 파업을 하겠다는 소식에 조정 마감을 했습니다. 현대중공업도 이날 1.4% 조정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에서 이날 상한가 8개 종목을 포함해서 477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종목 1개 포함 332개 종목이 조정을, 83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코스닥입니다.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전거래 대비 0.18포인트 조정하면서 471.42로 마감을 했습니다. 기관이 57억, 외국인이 49억 매도를 보였고요. 반면 개인만 128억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프로그램은 비차익 거래 중심으로 21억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자, 업종별로도 혼조세로 마감을 했는데요. 인터넷이 2%, 오락문화가 1.5% 조정을 보였고, 디지털 컨텐츠, IT 부품, 제약, 기계, 장비, 의료, 정밀기기 등이 약세를 보인 반면에 음식료, 담배, 종이, 목재, 운송이 1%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화학, 금속, 일반 전기전자, 통신장비, 통신방송 서비스도 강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도 혼조세로 마감을 했는데요. 다음이 3%대 조정을, 파라다이스, SM, 인터플렉스도 1 내지 2%대 조정을 보였습니다. 셀트리온과 젬백스, SK브로드밴드도 조정 마감을 했는데요. 반면 서울반도체가 4%대가 넘는 상승을 보였고요. 안랩, CJ오쇼핑, 동서, 포스코ICT, CJENM, 위메이드 등이 조정을 보였습니다. 코스닥에서 이날 상한가 6개 종목을 포함해서 449개 종목이 상승을, 하한가 1개 종목 포함해서 464개 종목이 조정을, 91개 종목은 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미국입니다. 숨고르기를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지수가 7.04포인트 상승하면서 13,175.64를, S&P 500도 0.87포인트 상승하면서 1402.1222, 나스닥 지수도 4.61포인트 조정하면서 3011.25로 마감을 했습니다. 업종별 상황을 보면은 휴렛패커드가 IT죠. 회계연도 3분기 주당 순이익이 1달러 이상 상향 조정되면서 다우지수를 견인차하는 역할을 했는데 이날 2.3% 넘는 상승을 보였습니다. 스마트폰 제조사인 블랙베리죠. 블랙베리 제조사인 리서치 이모션이 제프리즈의 애널리스트 피터 미셸이 CNBC에 출연해서 삼성전자가 소프트웨어 확보를 위해서 림을 인수해야 된다는 발표로 4%가 넘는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월트 디즈니도 장 마감 후에 분기 순이익 예상치 상회 발표를 하면서 이 전날이죠. 발표했죠. 1.37% 상승을 보였습니다. 맥도날드가 7월 동일 점포 매출액이 전월 대비 높은 수준이다 발표를 하면서 했음에도 불구하고 1.6% 정도 하락을 보였습니다. 온라인 여행사죠. 프라이스라인이 전날 장 마감 후에 실적 전망치를 하향 조정하면서 무려 17%가 넘는 급락을 보였습니다. 백화점 업체죠. 메이시스가 분기 이익 예상치가 상향 조정이 되면서 2%가 넘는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딘 푸드즈니의 실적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특히 건강식품 사업 부분인 화이트웨이브 푸즈를 기업 공개를 하겠다는 발표에 40%가 넘는 폭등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이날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9월 인도분 서부텍사스 중질유가 32센트 떨어진 93.35달러 배럴당 마감을 했고요. 런던 ICE 선물시장에서 북해산 브렌트유가 15센트 상승한 배럴당 112.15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뉴욕 상품거래소에서 12월 인도분 금이 전날 종가 대비 0.2% 상승한 온스당 1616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유럽입니다. 혼조세로 마감을 했네요. 자, 범유럽권 지수인 스탁스 600 지수가 전일 대비 0.15% 상승하면서 269.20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이 지수는 4개월 내 최고점이죠. 영국의 FTSE 100 지수가 전날보다 0.08% 상승하면서 5845.92로, 독일의 덱스 30 지수는 전날보다 0.03% 조정 보이면서 6966.15를, 프랑스의 객사공 지수도 전날보다 0.4% 조정하면서 3438.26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큰 폭으로 그동안 올랐던 금융주와 자동차주가 일부 차익 실현이 나오면서 약간 조정 양상이었는데요. 네덜란드의 금융사죠. ING가 분기 이익 감소 발표하면서 1.2% 하락을 했습니다. 영국의 스탠다드 차타드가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란과의 2,500억 달러 규모 거래가 드러난 후에 미국에서 이제 실사 조사를 한다는 발표 이후에 큰 폭으로 조정을 보였는데요. 이날 7%가 넘는 급반등을 보였고요. 독일의 도이치방크는 반대로 0.3% 조정을 보였습니다. 스페인의 방코 산탄데르가 0.13%, BBVA도 0.35% 조정을 보였습니다. 이는 이번 주 내에 두 개 은행 회사 다 7% 넘게 상승하고 난 다음에 차익 실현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프랑스의 푸조가 2% 넘는 상승을 보인 반면 독일의 폭스바겐은 1.2% 정도 조정을 보였습니다. 독일의 루프트한자도 항공산업 근로자들이 파업을 결의하면서 2.3%대 하락을 보였고요. 금속 광산업체죠. 리오틴토가 금속 가격 하락으로 올 상반기 이익이 22% 감소 발표에도 불구하고 중정 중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이익을 날 거라는 <coughs> 전망치가 나오면서 2%가 넘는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다음은 9일 국내 국외 증시 일정입니다. 미국의 6월 무역수지, 도매 재고, 주간 신규 실업 보험 청구자 수 발표 예정이 있습니다. 블룸버그 소비자 지수와 DJ BTMU 경기지표 발표 예정이 있고요. EAI 천연가스 재고와 외국 중앙은행 미 국채 보유량, 그다음에 FED 할인 창구 대출 발표 예정이 있습니다. 자, 일본은 7월 핵심 기계류 수주 수정치와 7월 기계류 수주 예비치 발표 예정이 있고요. 8월 일본은행 통화정책회의 결과 발표 예정이 있습니다. 자, 중국은 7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와 생산자 물가지수 PPI, 7월 산업생산 발표 예정이 있습니다. 유일은 7월 몬스터 고용지수와 7월 서비어 PMI 지수와 6월 소매 판매 지수 예정이 있고요. 영국은 7월 할리팩스 주택가격 지수와 7월 CIPS 서비스업 PMI 지수, 7월 외환 보유액 발표 예정이 있습니다. 자, 독일은 7월 서비스업 PMI 발표 예정에 있습니다. 자, 국내 증시 일정입니다. 나눔기술과 EN3가 주주총회 예정이 되어 있고요. 코리아 퍼시픽 4호 선박투자회사가 금일 배당 일정이 있습니다. 잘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뭐 여러분 잘 아시죠? 예, 작년 10월부터 여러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봉사를 하고 있는 88TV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시황과 함께 좋은 종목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말씀드렸지만 6월달까지 급등 이후에 한 달 조정을 하고 다시 이제 중소형주들이 랠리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 중소형주 좋은 종목들 매수하셔서 많은 수익 잘 내시기 바랍니다. 자, 내일이죠. 8월 10일 오전 8시 30분부터 1시간 동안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은 시황과 함께 좋은 종목 추천을 드립니다. 내일도 여러분 기대하시고 오늘 거래 잘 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오전 8시 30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8월 9일 목요일 증시 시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